저희는 지금 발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. 혜주가 어젠가 엊그저께부터 계속 받고 싶다 그래가지고.
그 오빠 영상 틀면 어디 갑니다. 다 뭐 혜주가 어디 가고 싶어가지고 또 영상 또 틀고 조금 있다가 혜주가 이거 먹어보고 싶다고 하시는.
그래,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해. 여기 쟁위 위안 위안
마사지.
마사지.
先两走一些。
아, 여기 끝나가지고 내 갈비뼈가 걱정이 되긴 한다. 제가 사실 복싱장에서 스파링 하다가 갈비뼈가 부러졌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
哎，不不，你坐过来，你坐过来。
등부터 오케이 오케이 시원합니다.
갈비뼈 잘 살아있어?
일주일 동안 내가 밤마다 자면서 조금 조금씩 붙였는데 갈비뼈 오늘 다 떨어졌어. 원래 나 가만히 있으면 안 아팠거든. 이제 다시 아파졌어. 갈비뼈가 아파요를 <laughs> 중국어로 할 줄 알아? 아픈 척은 좀 많이 했어. 나도 소리도 내고 비명도 많이 지르고. 다시 붙으면 더 세게 붙지 않을까? 단단하게? 아픈 거 아니야? 어, 아니? 오, 신기하다. 괜찮아? 지금 발톱 사이에 있는 거를 파내고 있는데 저거 파면 냄새 안 날 것 같은데? 하나도 안 아파. 아플 것 같은데 안 아파. 혜주 왜 이렇게 많아?
당연하지.
<laughs> 더러워. 아니, 너가 너무 많아서 난 지금 오른발 다 끝나고 왼발 하는데 <laughs> 너는 아직. 고생하시겠다. 아, 근데 너 진짜 많이 나왔다. 말이 돼? 저게 사람 발이야? 오, 뜨거워, 뜨거워. 진짜 신기하다. 졸린데 이제? 이거 할 때 진짜 졸려.
시원해?
응.
아, 구름 위를 걷는 느낌인데?
<laughs> 내가 걷고 있나?
아주 날아다니는 기분입니다. 후!
발 한번 만져봐야겠다. 와, 완전 매끈매끈해.
뭐 하시는 거죠, 지금?
분명 나보고 각질 겁나 많다고 얘기했을 것 같아.
<laughs> 아이, 근데 옆에 중국인 손님들 있어서 그렇게 얘기 못했을 거야.
어. 그래서 아까 한국어로 이러던데.
그냥 뭐 한국엔 이런 거 없나? 뭐 요 정도겠지.
그니까. 내가 많이 걸어가야 되네, 생각보다.
신천지 가는 길 어디야? 20분. 여기 맞긴 맞네. 이거 뭐야? 개관 시간. 지금 몇 시야?
다시 넘었지?
지금 5시 넘었어?
응.
5시 몇 분인데.
다시 17분.
상해 임시정부의 앞에 왔는데 문이 닫았습니다. 5시까지 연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계속 이동. 혜주, 저거 엄청 맛집인가 봐.
이거 한국
가봐야 되지 않겠어?
빵집이야.
아, 한국 빵집이 여기까지 온 거래? 야씨. <laughs> 와, 이렇게 해놨다고? 잘 해놨네.
우리 왜 여기 중국까지 와가지고 여기 K 베이커리 보고 있는 거야?
그니까. 와, 아니 근데 진짜 잘 해놨다. 저 유럽 빵집 이런 거 아니라고? 한국 거라고? 야.
이것도 한국 K 뷰티잖아. 3CE.
아, 스타일 난다.
스타일 난다. 어.
대박이다. 젠틀몬스터 저것도 한국 거잖아.
응.
저거 코오롱 스포츠도 한국 거고.
응.
아, 여기가 혹시 신천지냐?
여기 신천지지? 저기서 밀크티 한 잔 마셔야 돼.
어디, 어디? 아마 수작. 혜주 한 잔만 사다 안 마셔도 될 것 같아. 어, 자리 있다. 오. 아, 이 자리 있는 줄 알았으면 두 개 시킬걸. 무슨 맛일까? 맛이 어때?
그 뭐지? 쌀이요. 쌀.
미숫가루인데, 미숫가루를 덜 섞었어요. 그러니까 미숫가루 덩어리가 입으로 들어오는 느낌? 밑에는 모찌가 있대.
근데 미숫가루는 진짜 약간 곡물 같은 느낌인데 좋아하고 좀 약간 달달한 맛도 있고 약간 그 뭐가 흘러.
맞아. 맞아. 부드럽긴 해. Oh my god.
네, 이렇게 또 유명하다는 밀크티 집에서 밀크티를 한 잔 했습니다. 여기는 택시가 못 들어오는 길이라서 저희 건너편 살로몬 앞에서 타면 됩니다. 4분 뒤에 오고. 티엔지팡은 뭔데 그냥? 거기도 그냥 거리야?
네, 옛날 거리 같은 느낌이야.
옛날 거리?
기념품샵 같은 거 있고 막 마그넷 팔고.
어.